우와, 이거 개쩐다. 이거 뭐야?
응, 이거 내 거야. 일로와. 내가 깨지. 응, 자, 응.
어,
도대체 난 언제 낳는 거지? 이 카메라 친구가 한 명도 없었으니. 와, 플런저맨이다.
아, 이거 한번 껴보세요. 이거 테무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참 좋다. 너도 한번 껴봐.
이것은 무려 이십 퍼센트 할인이라서 구천구백구십구 원에다가 스키비디어까지 번역하죠.
스키비디 따따따 예예.
아니, 저 새끼가.
아이고, 뭐 잘 되겠습니다. 이거 일단 천만 원.
이거 사기 아니야!
내가 먼저 살 거야.
내 건데 이딴 걸 조사하고 있어. 테무산인데. 씨발, 지가 가져가는. 어, 어, 뭐야?
야, 새끼들아!
어, 니들 쓰레기만 지금 두 시간째 쳐옮기고 있는데 왜 돈을 안 주는 거야? 돈 좀 내놔!
이미 늦었어! 이미 니들은 어디 있는지 다 안다고. 니들은 이제 죽을 것이야. 내가 저 죽은
개새가 뒤질라고. 응, 뭐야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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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와, 이 새끼야.
부녀에게 완전히 달라지네.
Oh my god.
이지 까까 브로맨 브로.
어, 뭐야? 빨리 쳐 안 들어가!
알겠어, 갈게 갈게.
뭐야, 이 새끼. 나와, 임마. 에이! 어이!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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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들어간다.
Oh my god.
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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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!
시간이 좀 더 필요했어.
쟤네 협상할 시도조차 안 한다고. 우리가 족발리고 있어. 빨리 가서 저 새끼들을 쓸어버려야 돼. 빨리 가. 이 새끼 너 딸 거야, 딸 일로. 이지 가가.
지금이니?
뭐야?
에에에
까띠. 얘들아, 들어가자.
어,
어! 나보다 약하다는 건 그냥 족밥이라는 거. 오! 유후. 뭐야 이건, 나가 이 새끼야. 아이고 잘했다 우리 병신. 내가 저기나.
어, 그들이 왔어. 우리가 시간을 끌게.
오! 족밥 새끼들 hi.
음. 응, 족밥 새끼들.
와, 엉덩이다.
응, 존나 세네. 응, 니들 타이탄은 내가 가져갔다 이 병신아. 어, 왔다.
에에 역시 이 팀이 존나 최강이야. 역시 배신한 게 낫다고. 에에에 병신 새끼들, 니들은 이제 내 손 안에 든 도가니지다. 에에에에 에 죽어! 에이, 좀 그냥 죽여버리게. 아, 귀찮게 하네. Oh my god. 이거 진짜 그냥 쓸어버려. 어, 내 친구들이 죽었다. 어, 어, 존나 아프네 진짜. 왜 이렇게 센 거야? 기재가 딱대. 아, 뒤져대. 에, 맞아. 안 되겠군. 오야, 이거 내가 실험해야겠군. 어? 내 거야!
Oh my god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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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밥 새끼들. 아, 어, 이거 보자. 오직, 오직 힘이 말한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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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것들을 또 뭐해?
누구세요?